네, 민병희 교육감도 3선 임기를 마무리 짓게 되는데요. 임기 말 민 교육감에 대한 긍정평가가 부정평가보다 많았지만 과반에 이르진 못했습니다. 그리고 차기 교육감의 최우선 과제로는 학교 공간 혁신 등이 꼽혔습니다. 원석진 기자입니다.
민병희 도교육감이 세 번의 임기 동안 교육정책을 잘 폈는지 물었습니다. 매우 잘했다 5.8%, 다소 잘했다 39.8%로 긍정평가는 45.6%가 나왔고 부정평가는 매우 잘못했다 14.1%, 다소 잘못했다 22.9%로 37%를 기록했습니다. 잘했다는 평가가 잘못했다는 의견보다 8.6%포인트 높게 나왔습니다. 권역별로 보면 민교육감은 춘천권에서 비교적 후한 점수를 받았지만 강릉권에선 잘했다는 평가가 도 전체보다 낮고 잘못했다는 평가는 높게 나와 다른 권역과 대조를 보였습니다. 학생 자녀가 있는 경우 민교육감에 대해 박한 평가를 내리는 경향도 나타났습니다. 고교생 이하 자녀가 있는 경우 부정평가는 44.3%로 고교생 이하 자녀가 없는 경우 35%보다 9.3%포인트 높았습니다. 성향별로 보면 진보 성향 응답자 58.1%가 긍정평가를 내린 반면 보수와 중도 성향 응답자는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많았습니다. 차기 교육감의 최우선 정책과제로는 초등놀이공간 조성을 비롯한 학교 공간 혁신이 25.8%로 가장 높았고 민사고 등 자사고 유지 12.9%, 대학 정시지원 확대 12.4%, 전수 학력평가 부활 10.9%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G1방송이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입소스에 의뢰해 3월 31일부터 4월 2일까지 강원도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남녀 1,001명을 상대로 전화 면접 조사한 결과입니다. 표본 오차는 95% 신뢰 수준에 오차 범위는 최대 플러스 마이너스 3.1%포인트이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G1 News 원석진입니다.